네, 안녕하세요. 코아나입니다. 오늘 가져온 종목은 바로 게임빌드입니다. 게임빌드 현재 약 이십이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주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게임빌드를 보유하시거나 진입하고 싶으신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은, 그래서 이 코인이 앞으로 추가적인 반등 흐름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앞에서 나왔던 상승분을 다시 되돌리면서 지지부진한 흐름으로 이어질지인데요. 다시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어떤 호재나 이슈가 작용하는지, 그리고 눌림이 나왔을 땐 다시 진입할 수 있는 핵심 지점, 그 맥점은 어디가 될지 결국 수익과 직결되는 중요한 포인트일 겁니다. 자, 지금 게임빌드가 갑자기 터지면서 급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이 게임빌드 왜 주목을 받고 있는지 아니면 누가 갑작스럽게 매집을 하고 있는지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거 제가 단독으로 입수한 정보니까 우리 게임빌드 지금 내가 매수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정확한 진짜 정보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게임빌드 더 큰 급등을 노려볼 수 있는 재단의 일정도 가지고 왔으니 끝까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흐름 배경에서 게임빌드가 다시 한번 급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 구조적인 부분들 핵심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급등코인 알고 싶으신 분들 계시죠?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게끔 링크 남겨놨습니다. 해당 링크 누르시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시점에서 불안해하시고 지금 팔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아니면 진입해야 되나 문자 정말 많이 주고 계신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의 이 급등은 오히려 예정된 일정과 세력의 움직임이 맞물리면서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파동입니다. 이런 시기에서 중요한 건 조급해하지 않는 것, 왜 세력이 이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일정이 남아있는지 천천히 풀어드릴게요. 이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파악해야 할 것은 바로 지금 게임빌드의 가격을 쥐락펴락하고 있는 세력의 의도입니다. 이들은 어떤 흐름을 유도하고 있는지, 어떤 일정과 맞물려 있는지 그걸 정확히 알고 있다면 우리도 손해를 보지 않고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조죠. 그리고 실제로 지금 게임빌드의 흐름은 제가 말씀드린 일정과 예상 시나리오에 따라 움직이고 있다는 점 여러분도 느끼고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는 무작정 매도하거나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평단가를 고려해서 고점에서 매도하고 다시 저점에서 잡아가거나 눌림목에서 평단을 낮추는 전략이 핵심입니다. 이 모든 타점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삼 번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타점 하나하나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꾸준히 봐주셨던 분들이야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지만 이 모든 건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 유료 결제 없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심하고 문자 보내주세요. 현재 아직까지도 게임빌드 코인 이번 주 남아있는 일정에 대해 체크 못하셨을 분들을 위해 제가 다시 한번 이 부분 짚고 넘어가 드리면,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제가 어렵게 입수한 프라이빗 문서인데요. 재단이 직접 시세를 설계한 계획표, lockup 해제 시점, 그리고 소각 일정까지 모두 정해져 있습니다.
단순한 루머가 아니냐고 물으신다면 절대 아닙니다. 이 문서는 프라이빗풀 내부에서도 일부 인원만 접근이 가능했던 극비 자료입니다. 숫자만 적혀 있는 것도 아니고 정확하게 매집 구간, 펌핑 시기, 최종 목표까지 전부 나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지금 이걸 왜 알아야 하느냐? 바로 지금 세력이 마지막 개미털기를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소각을 하면 가격 상승이라고만 알고 계시는데 그 말은 절반만 맞는 겁니다. 소각은 단순히 발행량을 줄이는 게 아니라 세력이 매집한 지분율을 극대화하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 전체 발행량이 백 개일 때 세력이 열 개를 가지고 있다면 지분율은 십 퍼센트, 그런데 소각으로 인해 발행량을 칠십 개로 줄이면 세력의 지분은 단번에 십사 퍼센트가 넘는 수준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즉 적은 돈으로 더 많은 영향력과 지배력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펌핑의 준비가 시작되는 점입니다. 그리고 진짜 본 게임은 lockup 해제가 풀리기 직전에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세력의 입장에서는 저가 매집 물량과 lockup 해제 물량을 최대한 비싸게 동시에 털어내야 수익이 극대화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반드시 lockup 전에 의도적인 펌핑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아마 느낌이 오셨을 겁니다. 근데 자료는 왜 안 보여주냐고요? 사실 저도 많이 고민했습니다. 제가 입수한 이 문서가 진짜 내부 유출 자료다 보니 이걸 영상에서 공개해도 되는지, 혹시나 이게 공개가 되면 세력의 일정을 바꾸는 건 아닐지 정말 고민이 많았습니다. 전체 공개는 어렵지만 저를 믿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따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사삼공오 육사일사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확보한 lockup 해제 일정표, 소각 일정, 단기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정리해서 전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어려운 장에서 하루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냐? 물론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그걸 매일 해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매일 오전 아홉 시 급등 가능성이 있는 종목과 타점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처럼 방향성이 없는 장에서는 그날그날 변동성에 맞춘 단타 포트폴리오가 정말 중요합니다. 수익을 낼 수 있는 흐름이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그걸 빠르게 잡아내는 게 지금 이 시장에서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문자 한 통 보내는데 오 초도 안 걸리지만 그 오 초가 계좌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건 이 순간에도 세력은 움직이고 있고 우리는 그 흐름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나중에 봐야지, 나중에 보내야지 하면서 넘기시는 분들 정작 기회가 사라진 후에 늘 후회하시더라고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보이고 그걸 잡은 사람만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선물 하나를 드릴게요. 요즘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키워드, 바로 에이아이와 로봇입니다. 최근에 이런 기사 보셨나요? 이런 소식들 그냥 뉴스로만 읽고 넘기기엔 너무 아깝죠. 왜냐하면 이런 산업이 움직일 때 가장 먼저 폭발하는 게 바로 관련 코인이거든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게 단순한 수익이 아니라는 거예요. 시장보다 먼저 보고 먼저 잡은 사람만이 먹을 수 있었던 리턴이었죠. 그리고 지금 그때처럼 세금 자금을 물리고 에이아이 테마의 정중앙에 있는 코인이 다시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미 세력 매집 흔적이 포착됐고 기술적으로도 갭상승 나올 자리까지 나와 있어요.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사삼공오 육사일사 번호로 숫자 삼 번이라고 혹은 바쁘시면 아무 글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번 에이아이 대장 후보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과 전략까지 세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